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재입니다. CPI 지표 나오면서 시장 한번 충격 먹었죠. 제가 봤을 때는 그동안에 지나치게 빨랐었던 기대감이 후퇴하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책이 후퇴한 것인가? 정책이 뭐 어떻게 하겠다라고 얘기한 적 없잖아요. 시장이 너무 빨랐었던 것이 한 발 물러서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책은 여름까지도 늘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렇다면은 정책 때문에 생기는 충격이 아니면 그냥 시장 자체적으로 충격을 흡수하고 넘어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제 CPI 지표 나온 거 보면은 여기 제가 전체 헤드라인하고요, all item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core, food하고 에너지 뺀 코어 인플레이션하고 그 다음에 쉘터, 요거 세 개만 꼽았습니다. 나머지는 뭐 볼 필요가 없을 듯하고 나머지는 다 안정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잖아요. 핵심은 임대료다, 이렇게 보시면 될 텐데 임대료만 절대 수치가 좀 높은 그런 모습이잖아요. 중요한 거는 그 어떤 것도 상승 추세가 아니에요. 안정되는 추세죠. 빨리 안 내려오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임대료 같은 경우는 사실 금리하고도 연결이 되잖아요. 금리가 내려간다라고 하면 임대료가 더 빨리 내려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책이 전환되는 시점에서 오히려 빨리 내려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직은 좀 기다려봐야 되는 게 아니냐. 왜냐하면 정책이 아직 움직일 생각을 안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게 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런 논리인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너무 악재성 재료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그동안에 국채시장이 너무 빨리 움직였었던 것, 그것이 충격을 먹으면서 다른 자산시장도 모조리 다 같이 움직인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채시장 한번 봐야죠. 제가 이쪽 4.2에서 3.75 여기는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아무 재료 없이도 그냥 시장의 수급만으로도 움직일 수 있는 그 구간이고, 만약에 어떤 이런 노이즈가 발생이 되면은 이쪽의 자리까지 움직일 수 있는, 왼쪽 어깨 정도까지 움직일 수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4.2 넘어서서 4.3 요 레인지까지 한번 여유를 두고 보고, 이걸 넘어서면 이제 국채시장 쪽에 어떤 문제가 좀 생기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딱 거기 이제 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이제 넘어서면은 약간 좀 불안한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4.35% 레벨이요. 그래서 한 달짜리부터 30년물짜리 금리 흐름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연초하고 비교했을 때 그렇게 나빠진 상황이 아니에요. 단기물 같은 경우가 국채시장 안정을 뜻한다, 이렇게 봤을 때 한 달짜리부터 세 달짜리 이거 다 안정돼 있는 모습이에요. 연초보다 금리 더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2년물 이상짜리가 아무래도 정책하고 관련이 되는 그런 모습일 텐데 연초보다 좀 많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죠. 빨리 반영된 것이 원위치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준금리 인하가 많이 빨리 인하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던 것이 이제 후퇴하고 있는, 원위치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이 어디서도 나타나냐면 아틀란타 Fed에서 내놓는 자료 있잖아요. 테일러 룰 가지고 기준금리 어느 정도가 적정한가 이거 뽑는 거예요. 최근에 나온 데이터 보면은 3.69에서 4.64 이렇게 올라갔어요. 1월에는 3.47에서 4.37 이 정도 사이 보고 있었는데 이제는 3.69에서 4.64로 올라간 거죠. 하단이 22bp, 상단도 27bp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만약에 지표들이 앞으로도 좀 더 후퇴한다라고 한다면 이거 다시 올라가면은 뭐 3.8에서 5 레인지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금리 인하 확률은 계속 줄어드는 거죠. 한 번만 더 후퇴한다면은 25bp 인하 확률 정도? 그 정도가 1분기의 목표금리 확률이다. 이렇게 놓고 보면은 Fed가 빨리 정책 전환을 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짐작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어제 나온 지표 중에서 하나가 클리블랜드 Fed에서 여기 제목 제가 써놨잖아요. 기대 인플레이션인데 이거는 최고 경영자들이 향후 12개월 동안의 기대 인플레이션을 설문조사로 해서 뽑는 거거든요. 분기마다 나오는데 이렇게 쭉쭉 빠져내려가고 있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Last mile에서 이 기업들이 어느 정도 의사결정을 할 때 제품 가격을 높이지 않아야 된다라는, 이번에 임금 상승 때문에 나타난 비용을 어느 정도 흡수해야 된다. 그렇게 계속 그쪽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Fed도 그렇고 시장 자체도요. 그렇다면은 CEO들이 기대 인플레이션 자체를 낮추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면 제품 단가의 안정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하죠. 기대 인플레이션 자체가 3%대로 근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대신에 이게 팍팍 내려가지가 않고 있잖아요. 향후 12개월 동안이다 이렇게 해놓고 보면은 기준금리 자체가 이거보다 어느 정도 위에 있을 테고 중립금리가 2%, 2.5% 이거보다 조금 더 올라올 수 있는, 향후 12개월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중립금리가 예전보다 상대적으로 높아질 수 있다. 이것을 좀 생각할 필요가 있죠. 역시 마찬가지로 큰 악재라기보다는 그동안에 시장이 빨리 내려왔었던 그런 금리가 상향 조정될 그럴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점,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다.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PI 지표뿐만이 아니라 이번 주 후반 쪽에서 수출입 물가도 나오고 PPI도 나오고 또 제조업 관련해서도 계속 지표들이 나올 겁니다. 15, 16일에요. 그리고 또 Fed 자체적으로 local Fed들이 내놓는 자료들도 많이 나올 겁니다. 이제부터. 그렇기 때문에 어제 CPI 재료 때문에 충격을 먹은 것, 그것에 대해서 시장 자체가 무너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확대 해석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봐요. 후퇴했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것도 통화정책은 가만히 있었는데 앞서 나갔었던 시장, 특히 국채시장이 충격을 먹었다. 한 발 뒤로 물러섰다. 나머지 자산시장은 그냥 유탄을 맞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